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누군가에게 전하는 작은 온기가 큰 힘이 되는 시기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따뜻한 나눔도 전해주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오랫동안 재난 현장과 또 소외된 이웃의 곁에서 우리에게 희망을 전해왔습니다. 연말에 온기를 더해줄 나눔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부산지사 구정회 회장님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달 말이었죠? 이제 새로운 회장으로 취임하셨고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하실 일도 <laughs> 많아 보입니다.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예, 예,
수상 소감, 맡으신 소감에 대한 말씀 먼저 좀 들어보죠.
예, 예. 우리 자랑스러운 1만 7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또 정성스럽게 보내준 성금, 그리고 큰 돈을 주신 기부자님의 좋은 정신을 함께해서 불우한 이웃들을 돕는 이 일은 저에게는 큰 영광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부터 좋은 일 하면 복 받는다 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제가 올해 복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사실은 뭐 회장을 맡기 전부터 워낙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하셨다 보니까 오히려 더 또 부담이 되진 않을까 싶은데 또 기쁜 마음으로 맡아주시는, 예.
<laughs> 아유, 아니. 예. 부담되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지금 회장님 가슴에 그 적십자사 엠블럼 빨간 십자가, 많은 우리 국민들이 사실 모르는 사람 없어요.
예.
그리고 너무나 친근하기 때문에.
예. 예.
그러나 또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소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적십자의 상징은 중립, 인도주의, 생명존중 사상이라는 기본 틀에서 국제적인 구호 자선단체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부산 적십자사는 그런 정신에 맞추어서 우리 소외된 또 취약지구, 취약계층에 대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그 예를 들면 우리 17,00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우리 취약계층을 위해서 하고 있는 활동은 이미 일상이 되었으며 부산 전역에 1년 12달 쉬지 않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밑반찬을 만든다든지 또 김장을 담는다, 연탄 나누기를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laughs> 일은 적십자사의 구호 사업은 대형 재난사고가 생겼을 때 긴급하게 구호활동을 하는 체계를 갖추어 있는 조직입니다.
그렇죠. 예. 너무 중요한 일들이에요, 사실. 예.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 어떤 상황이 됐건 대한적십자사 봉사자들이 이제 투입이 됐을 때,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재난재해 상황에서 너무나 큰 도움을 주었어요.
예, 평소에도 뭐 재난 물품이라든지 재난 차량이라든지 재난 인원이 상시로 준비되어 있고 또 재난 활동을 제대로 구호 활동을 제대로 하는지에 대한 훈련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항상 출동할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넘사벽의 자선 봉사단체가 적십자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예. 사실은 너무 친근하고 늘 공기처럼 옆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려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나하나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우리 사회 미랄 같은 존재로서 역할을 해오고 있다는 그렇죠.
네. 예. 우리 의료와의 관계도 있지만 또 큰 일 중에 하나가 헌혈 사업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헌혈 사업을 만약 적십자사에서 총괄해서 해주지 않는다면은 우리 의료 일선에서는 대혼란이 일어나겠죠.
네. 사실 그건 국가적 기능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예, 국가적인 기능이지만 적십자의 봉사정신이 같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네. 회장님이 은성의료재단을 만드시고 사실 우리 지역 의료 그리고 또 인생의 동반자이신 문화숙 좋은문화병원 병원장께서도 늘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해주시는데 회장님의 이력을 제가 하나 쓱 보니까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아너소사이어티 그리고 초록우산 노블클럽 회원으로도 계시고 이렇게 나눔에 대한 부분을 사실 의사로서 너무 바쁘셨을 텐데 이렇게 나눔을 결심하게 된 계기나 시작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
예. 예. <laughs> 아닙니다. 예. 뭐 나눔이라고 뭐 이야기하기보다 저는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해야 될 의무라고 생각하고 우리 공동체를 지키고 키우는 일원으로서 해야 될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기업이 가지고 될 큰 네 가지 책임이 있는데 하나는 법률적인 책임, 또 경제적인 책임, 윤리적인 책임과 보태서 자선적인 책임이 있거든요.
예.
그 자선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삶의 힘이 되기도 하고 또 신뢰를 주기도 하고 뭐 협동심을 기르기도 하는 여러 좋은 영향이 있지만 뭐 그런 활동들이 뭐 자랑스럽다기보다는 그것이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우리의 삶의 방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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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너소사이어티나 이렇게 노블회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소위 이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사실 그것도 그거지만 말씀 들어보니까 사회 일원으로서 함께 상생한다라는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누구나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행복하거나 건강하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죠.
예, 예. 그렇죠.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이사장으로도 20년 됐어요. 예. 근데 저 이번에 이 적십자사 회장을 맡으면서 인도주의적 관점에서는 그간 해왔던 일들과 큰 시너지가 좀 생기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예.
우리 적십자사에서도 뭐 범죄 피해자 지원을 위한 활동들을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검찰청 법무부에서 만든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는 국가적인 행정체제를 갖춘 조직인데 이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들이 뭐 몇 종류 있는데 억울한 사람이 불쌍한 사람 중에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 불쌍한 사람들 중에 억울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 건가 하는 특수한 뭐 자선단체랄까, 그 체리티 활동을 하는 것이 범죄피해자 지원센터인데, 뭐 범죄 피해자가 제일 어려운 게 상처받고 뭐 다치고 뭐 이래서 의료적인 지원이 필요하고요.
음. 네. 예. 어.
그다음에 경제적인 지원도 필요하고 또 심리적인 지원도 또 필요합니다.
네네네. 음. 예.
그분들이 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다든지 또 사회에 대한 공포를 느낀다든지 하는 문제도 있고 해서 범죄 피해를 받으면 가족 전부가 불행해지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데 대한 총체적인 지원을 하는 조직인데 어쩌다 보니 20년 하게 됐네요.
예. <laughs> 사실 이게 범죄 피해자 지원 부분은 우리 사회가 물심양면으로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국가적 기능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을 주고 있는데 이사장님이 뭐 계속 도움을 주셨던 부분들이 귀감이 되지 않았나.
저보다도 저 같이 뜻을 하는 사람들이 도움 주고 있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취임 후에 일단 적십자사에서 가장 챙기고 싶은 또 추진하고 싶은 현안이 있다면 어떤 걸 말씀하고 싶으신가요?
대한적십자사가 생긴 지 120년이고 부산적십자사가 76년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동안에 뭐 전통적으로 만들어 놓은 프로토콜이라든지 알고리즘에 제가 편성을 하는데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좋은 일들을 하고 있고요.
예.
특히 시대 변화에 따라서 뭐 노인 문제라든지 다문화 가정의 문제라든지 뭐 그다음에 또 요즘 새롭게 고민되는 자살 문제라든지 또 요즘 헌혈이 많이 줄었거든요.
네. 네, 네, 네.
헌혈의 <laughs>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의료인이니까 또 신경을 많이 써봐야 될 일인 것 같고 해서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아까 모두에서도 그 혈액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특정 혈액량이 부족하다는 보도 저희도 했었는데 지금 이 혈액의 이 경각심을 좀 우리 시민들이 좀 더 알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여기에 대한 말씀 좀 해주시죠.
헌혈은 진짜 좋은 봉사활동이고 선행인데요.
네.
일종의 뭐 장기를 기증하는 것 같은 거잖아요. 좀 확대해서 가면.
예, 예. 네, 네, 네.
근데 젊은이들이 줄었으니까 헌혈 대상자가 좀 줄은 거죠. 그리고 뭐 비약적인 이야기인지는 모르지만은 개인주의가 좀 발달되고 이러니까 헌혈이 조금 줄었죠.
예. 실제 좀 줄었나 보네요. 예, 예,
그런데 또 의료는 계속 또 발전되고 이러니까 수요 공급에 조금 밸런스가 흔들리는데 그래도 헌혈을 한 분들이 헌혈을 많이 하십니다.
예. 네, 네.
그래서 50회, 뭐 60회 하신 분도 있고 또 적십자에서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헌혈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또 지역사회 자원봉사자들의 협조를 구해서 뭐 잘 되고 있지만 항상 불안합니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이번을 계기로 좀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그 회비 모금하고 있잖아요.
예.
예, 62억 원 목표로. 우리 시민들께 연말 말씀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각 세대별로 배부된 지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1년에 10,000원 회비거든요. 그 10,000원의 의미보다 더 큰 이웃을 사랑한다는 훌륭한 생각은 제가 생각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그 지로 종이가 행복의 복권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좀 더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고요.
네. 예.
그다음에 후원회, 특별회비, 기부금 이런 활동도 제가 모범이 돼서 활동하겠으니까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임기 3년 동안에 또 더 큰 활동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한적십자사 부산지사의 구정회 회장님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